오늘은 구름이 많이 꼈네요. 태양광 가동이 될지 모르겠어요. 꽃 깨고 들어옵니다. 그냥 3일 연속 먹네요. 꽃게를. 살이 바다에 자꾸 넣어놓으면 살이 빠져요. 그래서 미리 쪄놓으려고. 아유, 우리 청주수산 그 형님 때문에 아주 잘 먹네. 대천항 15호입니다. 청주수산. 아마 잘해주실 거예요. 대천항 방문하면 꼭 한번 들리세요. 허리를 삐끗해갖고 <coughs> 어우, 많이 안 좋습니다. 그저께 물이 안 나와서 조루로 물 주다가 아침 이슬 내린 걸 몰랐어요. 그래서 밟았더니 쭉 미끄러졌는데 그때 허리가 좀 삐끗했나 봐요. 아주 움직이기가 많이 불편합니다. 아픈 거는 허리 아픈 거네. 아이 참. 어째 오늘 쓰레기가 많이 밀려갔네요. 쓰레기가 많이 없네. 잔뜩 바다로 밀려간 것 같은데. 저 빨리 치워야 되는데 저것도 아유 수건입니다. 수건 사업법 중에 하나예요. 내 무인도에 있는, 응? 저 해양 쓰레기들은 황도이장이 한번 치우는 운동 한번 벌일게요. 이거 누가 나서지 않으면 절대 안 하더라고요. 지자체에서는 절대 안 하고요. 지금 황도 생활 9년 차인데 쓰레기 치우는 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없고 이목이 집중되지 않으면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우, 참, 그 황도에는 감국, 해국, 그냥 뭐 다양한 꽃들이 지금 피고 있는데, 감국으로는 꼭 한번 꽃을 한번 담아볼게요.
그냥 들어 올려야 되겠어. 가벼우니까 위에서 끌자. 아우, 어저께는 저 밑에 내려갔더니 힘들더라고요. 여기서 끌면 되겠다. 알았어, 알았어. 이 막지 마세요. 어머. 황도야, 잡았다. 꽃게 4마리. 어우. <clears throat> 아주 꽃게가 실하죠. 이렇게 살았나? 살았지 다? 응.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달래야 가자. 집에 가자. 달래. 응. 집에 가자. 응. 올라가자. 산책 가자. 달래야 가자. 가자. 달래야 가자. 오, 황도 가자. 오늘 완전히 가을 날씨입니다. 날씨 좋은. 야, 좋다.
저렇게 좋을까? 어제하고 그저께는 또 풍랑주의보 또 있어서 꼼짝도 못했는데 며칠 안 나갔더니 쟤들이 심심한가 봅니다. 어우, 달래요, 파요, 대파요. 달래요, 대파요.
아이, 달래도 캐야 되는데.